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1장 4절 말씀. 사랑의 주 예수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신앙을 지키며 성도의 품위를 잃지 않게 하소서. 범사에 감사하여 어떤 일에도 불평하지 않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다가 부르시면 지체하지 않고 반응하며 고통 가운데서나 위험에 처했을 때 담대하게 처신하고 그리스도의 병사답게 곤경을 견뎌내고 옳은 일에 편들기를 겁내지 않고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고 몸 단련하여 건강을 지키는데 게으르지 아니하고 모든 일에 단순 솔직하며 남한테서 바라는 바를 남에게 해주고 자기 경험만으로 성급한 판단을 내리지 않고 입을 다물어 함부로 말하지 않고 자기에게 잘못한 이들을 모두 용서하고 자기보다 약한 이들을 부드럽게 대하고 언제나 주님의 뜻을 따르려는 마음에 흔들림 없는 그리스도인의 성품을 고루 갖추게 저를 도와주소서. 별것 아닌 것에 너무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나쁜 꿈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고 아침마다 가벼운 몸으로 일어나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저의 믿음이 하나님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품격으로 사람에게 감동을 끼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